푸틴 징집에 전쟁 싫어 극단 선택 러 20대 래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최근 30만 명 규모의 부분 동원령을 발표하자 한 20대 남성이 징집에 반대하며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일이 벌어졌다. 2일 현지 시각 영국 데일리메일, 더 선 등 외신에 따르면 지난달 30일 러시아에서 워키라는 예명으로 활동하던 래퍼 이반 비탈리에비치 페투닌 27세 이 동원령에 반발하며 투신했다. 그는 러시아 크라스노다르주에 위치한 한 고층 건물에서 스스로 떨어져 숨진 것으로 알려졌다. 지인이 공개한 페투닌 스마트폰 메모장에는 나는 이 지옥 같은 세상에 항의하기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로 결정했다는 내용의 유서가 적혀 있었다. 그는 내가 전장에서 살인을 저지르지 않기 위해 죽었다는 것을 사람들이 기억해 주길 바란다며 암울한 시기 모두 잘 이겨내길 바란다. 내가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달라고 밝혔다. 페투닌은 또 텔레그램에 자신의 심경을 담은 영상을 올렸다. 그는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쯤 나는 더 이상 살아있지 않은 상태일 것이라며 나는 내 영혼에 살인죄를 씌울 수 없다. 나는 그 누구도 죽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말했다. 이어 푸틴은 모든 러시아 남성을 포로로 잡은 뒤 살인자가 되는 것, 감옥에 가는 것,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것, 이 세 가지 선택 사항만을 제시했다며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은 내 마지막 항의의 표현이라고 밝혔다. 영상은 트위터 등 다른 소셜미디어로도 퍼졌다. 영어로 번역되어 트위터에 올라온 영상은 하루 만에 조회수 50만을 넘겼다. 온라인상에는 페투닌을 추모하는 글이 쏟아졌다. 푸틴 대통령과 러시아 당국을 규탄하는 글도 잇따라 올라왔다. 이들은 푸틴이 선량한 시민을 죽음으로 내몰았다. 러시아 시민들에게 남은 희망은 없다. 자국민을 지켜야 할 대통령이 되레 시민을 죽이고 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지난달 21일 푸틴 대통령이 부분 동원령을 발표한 이후 러시아 곳곳에서는 반대 시위가 벌어졌다. 시위 현장에서는 푸틴을 위해 죽고 싶지 않다, 푸틴을 전장으로 보내라 등의 구호가 터져나왔다. 동원령 발표 직후 구글과 러시아 검색 사이트 얀덱스에는 팔 부러뜨리는 방법, 징병을 피하는 방법 등의 검색량이 크게 늘었다. 국외로 탈출하기 위한 행렬도 이어졌다. 당시 인근 국가로 향하는 항공편 가격은 2배 이상 뛰었다. 러시아인들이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튀르키예, 터키, 이스탄불, 아르메니아 예레반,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아제르바이잔 바쿠행 직항편은 일찍이 매진됐다.